요즘 한국에는 먹방이 크게 유행합니다. 먹방이라는 것은 먹으면서 방송한다라는 신조어입니다. 주로 인터넷 방송에서 볼 수 있죠. 요즘은 또한 먹쇼라는 단어도 등장했습니다. 먹방이라는 것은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하게 한국만이 방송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 먹방을 보면 입을 크게 열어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그 음식들이 얼마나 맛있게 보이는지 시청자들이 그 음식을 먹고 싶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81편 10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리라 약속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먹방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시작하셨구나 라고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여기에서 하신 말씀인 입을 크게 열고 채워주시겠다라는 것은 음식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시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겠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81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입을 작게 연 것이 아니라 아예 입을 열지 않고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않았고 나를 원하지도 않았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입술을 열면 채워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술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라고 하시며 그들이 임의대로 행하도록 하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입을 크게 열면 그만큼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을 결코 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엄청난 것들을 누리며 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입을 크게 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큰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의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려고 입을 크게 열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변치 않으십니다. 시편 81편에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입을 크게 열면 하나님은 그 입에 채워주실 것을 지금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을 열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엄청난 복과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입을 크게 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을 크게 열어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뜻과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미새들이 새끼새에게 주기 위하여 준비한 먹이를 먹기 위해서 새끼새가 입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야 어미새가 준비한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 새끼새들이 배가 불러 입을 열지 않으면 어미새가 가지고 온 먹이를 그 새끼에게 먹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배가 고파 입을 크게 여는 새끼새에게는 어미새가 준비한 먹이를 마음껏 먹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시편 81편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입을 크게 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입을 크게 열 때 준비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넉넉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